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입니다. 오늘은 부산점 인증 중고 차량으로 나온 2024년식 할리데이비슨 Fat Bob 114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저번 팻보이랑 마찬가지로 저희 시승차로 사용하려다가 이제 사용을 안하고 DP만 해놨다가 지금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적재 키로수는 0km입니다. 그래서 적재 키로수는 0km, 완전 신차급 차량입니다. 원래 신차 가격은 3,760만원, 지금 판매 가격은 무려 2,650만원입니다. 신차 대비 1,100만원이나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전체적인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식 turn signal은 front는 이제 bulb 형식이고요. 색상은 vivid black입니다. Vivid black에 머플러는 블랙 색상이 아니죠. Rear turn signal은 지금 LED고요. 전체적인 외관 상황은 이렇고, 간단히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배기량은 말씀드렸다시피 114 cubic inch, 즉 1868cc고요. 중량 자체는 296kg, 300kg 안 돼서 가벼운 편입니다. 그리고 시트고는 710mm, 이제 팻보이보다는 약간 높은 차량이고요. 또 타이어 사이즈는 앞이 150, 앞이 150에 60에 16인치, 그리고 rear도 180에 70, 16인치. 일단 팻밥이라고 하면은 젊은 사람들한테 제일 인기 많은 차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사람들이 사서 클럽 스타일로 많이 꾸미는, 이제 팻밥으로 사서 젊은 분들이 클럽 스타일로 꾸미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아웃은 사서 이제 bobber 스타일로 많이 꾸미죠. 차량 자체는 저희 인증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보증도 2년 따라가고요. 또 추가로 1600km, 8000km 무상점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구매를 하시면 공식 대리점에서 관리도 받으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리고 Fat Bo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국에 지금 블랙 색상이 이거 단 한 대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전국에 지금 단 한 대밖에 없고 공식 대리점에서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저는 더 만족할 거라고 생각을 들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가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바로 연락 주십시오. 부산점에 와셔서 실물 확인도 가능하시고 또 상담도 도와드리고 타보시는 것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식 팻밥 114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